오, 클리브. 무섭당. 쟤네 팀 이대로 조합 터졌으면 좋겠다. <laughs> 추악한 욕망. 어떤데 얘들아? 어, 투탱은 안 나왔네요. 제킬만 방이려나? 아, 방샬럿이나 방 웨슬리? 제 친구 중에 방 피터 하는 애도 있거든요. 아니면 방 클리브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정말 쟁쟁한 경쟁이다. <laughs> 그니까 공키엘일 수도 있고. 아, 의외로 전부 다 나머지 공입니다. 제킬만 방이고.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정상적인 수단을 들고 왔는걸? 가보자고. 일단 춤춰. 아이고. 힝.
시원해. 이리로. 만.
와, 잠만. 핵.
먹어지 마.
아니, 틀비가 핵을 맞고 있네. 미치겠다.
먹어지 마. 양. 정해.
우왕. 잉.
시원해. 먹어지 마.
엥? 저기요?
시원해.
와, 나 이거 아픈데? 잠만. 으악. 잭이 어디로 올려나? 절로 왔구나.
마지막 한 모금까지 만찬을 즐겨볼까? <laughs> 아주 맛있어. 잡아.
응? 이거 레베카 살려야 되는데. 탱딱 아닙니다. 아, 싫어. 나 탱커 완전 떠밀려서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사포가 나를 탱 유저로 떠밀고 있기는 해.
물건은 챙겨왔.
아, 방엘리셔. 그러니까 조합 개어지러워. 이게 뭐야. 진짜 어지럽다. 내 생각에 이거 마를렌으로 아무것도 못하고 말릴 것 같아. 나이스. 우리 거다. 막.
아, 나 죽는다. 너무 무리는 안 했으면 좋겠는데. 바보들아. 나이스. 좀 빼자. 싸워야 되나? 아, 근데 쟤네 지금 두 명 없어가지고. 와, 물쿠 꺼지는 타이밍을 알고 쓴 건가? 무섭네. 아이고. 아, 이제 진짜 집중 모드 on 해야겠다. 아야. 어, 잠깐만. 아, 개미친. 와, 옆에 <laughs> 바스티안 저거를 같이 맞아버렸네. 몰라리? 나 번지를 못하는데. 아, 잠만. 떨어지면 죽는데. 아, 실수했다. 와우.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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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우와, 이 세계에서 뭐야. 아, 미친, 죽는다. 아, <laughs> 이런. 어? 뭐야, 나 난입됐어. 어허, 이게 뭐람? 게임 터졌나? 이 팀에 지금 두 명이나 없는 거 보니까 뭔가 모양새가 이상한데? 아이고, 엘리셔가 있네.
Good. Double kill.
이거 차라리 트러블 하는 게 낫지 않나요? 아이작 죽겠는데? 아이고. 비행 대박을 내면 뭐하나. 아니, 우리 아이작 존내 공격적이야. 나 이러면 죽을 것 같은데? 와, 나 피가 진짜 병아리 눈물만큼 남았는데? 안 돼! 미친, 깜짝아. 아이고. 왕. 방금 거는 어차피 난입이라 약간 책임 없는 쾌락이랄까? 그런 거라서. 오케이. 제가 또 이런 거 매칭 빼라 할 때 말 잘 들으면 보통 좋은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laughs> 카르테 뭐야? 어, 벌써 좋은 일이 일어났죠? 가면 뭐죠? 내가 인사해줘. <laughs> 가자 얘들아 인사해준대 이런다. <laughs> 귀여워. 트릭시. 트릭시 나오면은 또 그렇게 피터가 하고 싶더라. 별 이유는 없지만. 아이고. 트릭시 아오. 와, 사 데스나 줘버렸네. 게임 진짜 힘들다. 아, 이걸 아무도 트릭시 딜을 안 해주냐? 궁 끝까지 잡고 있었는데. 아니, 쟤는 또 왜 저걸 안 던지고 그냥 내려오냐고 말을 해. <laughs> 어, 그래도 좀 한번 잘 풀어냈다. 이거 공지 먹어야겠는데? 까비. 와, 잠만. 트릭시 안 보이고. 앞에 있네. 아이고. 트로퍼 반피. 아, 나 난리 났네.
아우, 나 한타 내내 제키엘한테 쫓겨다니느라 지금 딜 제대로 하기가 너무 힘들다. 맞아요. 세상이 지금 나에게 너무 험난하게 굴지만 이게 다 내가 너무 귀여운 탓임. <laughs> 근딜 루이스 할 수 있어요. 근데 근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무도 못하나? 굳이 굳이 내가 근딜을 해야겠어? 초이스. <laughs> 자, 근딜의 생명은 침착함이다. 어, 살려줘. 너무 안 좋은데? 하하, 긴급 탈출. 아이고. 아이고. 아, 깝사지 말고 들어갈걸. 아. <laughs> 아, 개 아까워. <laughs> 아, 이거 티 샀으면 살았다. 노티 극공을 가려던 <laughs> 우매한 나를 반성시키는구만. 죽는다. 펑. 어. 어, 어, 어. 안 돼, 안 돼. 나 못 나가. 어, 그래도 나 좀 잘하지 않았어? 아, <laughs> 카드는 못 맞추지만. 형성 장점이 뭐야? 아, 형 성장점. 아우. 뭐라는 거야 도대체. 아, 공까지는 조금 아까웠다. 뒤에 티모시 있는데? 아이고, 여기까지 맞는구나. 아, 얘들아, 이거 좀 빨리 어떻게 해봐. 아. <laughs> 루드빅도 약간 알아본 거 아닐까? 왜 그 어릴 때 개 무서워하면은 개가 그 애기가 자기 무서워하는 거 딱 알고 걔한테만 짖잖아요. <laughs> 그런 거. 내가 지금 루드빅 못 이긴다고 쫄아 있는 걸 감지한 거지. 뒤에 루드빅 온다. 하하, 내가 이겼지. 아.
어느 가문의 분이시? 어느 가문의 분이시? 어느 가문의
<laughs> 아무튼 이겼죠? 어머.
고맙구나. 힘을 보태주십시오.
헬죠. 아, 아, 잠깐만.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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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헬레나 괜찮은가? 어, 무서워. <laughs> 으앙. 어, 잠깐만. <laughs> 아, 너무 아파. 맞아, 괜찮아, 초앵. 잘하고 있어. 아, 왜요? 좀 너무 잘하고 너무 멋있을 수도 있지. 아, 근데 너무까진 아니라면 제법 잘하고 있다는 인정해주시는 건가요? <laughs> 우리 루이스 피 없어. 가난해. 얘들아, 나 그런데 못 들어가. 아, 어, 뭐야. 저게 살았네? 나이스. 컷. 루드빅 정면이고. 허허. 아! 티모시 개피? 나이스. 아야. 뭐야, 이거. 번지예요? 아, 부끄러워. 와, 잠깐만. 아, 까비. <laughs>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무난하게 했다. 나 이러다 방어전 하는 거 아니야? 일단 오늘은 지금 삼 연패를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야지. 이렇게 지고는 게임할 수 없습니다. 다음에 언제 오시나요? 내일 오후 한 시 아니면 두 시? 조금 넉넉하게 잡을까? 난 지각쟁이니까. 내일 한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오겠습니다. 그럼 진짜 가볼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안녕 안녕.